안녕하세요. 김주사TV입니다. 오늘은 그 공무원 징계 중에서 파면과 해임의 차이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도대체 파면은 뭐고 해임은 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특히 공무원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징계의 종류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고, 또 파면이나 해임을 받으면 급여가 연금이 많이 제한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살펴보고요. 구체적으로 파면과 해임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나머지는 관련된 법규, 참고자료 이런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 징계의 종류입니다. 국가공무원법에는 징계가 그냥 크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파면, 해임, 강등, 정직, 감봉, 견책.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공무원 징계에는 중징계가 있고 경징계 이렇게 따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중징계는 파면, 해임, 강등 또는 정직, 경징계는 감봉 또는 견책 이렇게 나눠 있습니다. 견책은 뭐 시말서를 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잘못했으니까 꾸짖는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연금 제한 사유입니다. 재직 중에 사유로 인해서 금고 이상의 형을 받는 경우, 이럴 경우에 연금을 제한받는다. 징계에 의해서 파면을 받는 경우에도 연금을 제한받는다. 금품 및 향응 수수 또는 공금 횡령 유형으로 해임된 경우, 이런 경우에도 연금의 제한을 받는다. 그 다음에 형법상의 내란 외환죄, 군형법상의 반란 이적의 죄, 국가보안법에 의한 죄를 범해서 금고 이상의 형을 받는 경우에도 연금의 제한을 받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파면과 해임의 차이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이익을 받는데요. 파면을 당하면 공무원 신분이 박탈됩니다. 해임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5년 동안 또 재임용에 제한을 받습니다. 파면인 경우 해임은 3년입니다. 파면은 5년이고요.
그 다음에 연금과 퇴직수당의 감액을 받습니다. 파면과 해임 똑같습니다. 밑에서 좀 구체적으로 알아볼 건데요. 퇴직연금, 즉 연금입니다. 퇴직급여 연금인데 이거는 이제 근무 기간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네요. 5년 미만 공무원은 4분의 1만 감액한다. 그 얘기고요. 5년 이상 공무원은 2분의 1 감액을 한다. 그 얘기고, 해임인 경우에는 5년 미만은 8분의 1, 그 다음에 5년 이상은 4분의 1만 감액한다. 그 얘기고요. 이때 해임의 경우에 금고 이상의 형이 확정된 경우에만 불이익을 받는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하고요. 퇴직수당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퇴직수당은 공무원이 1년 이상 재직하고 재직한 다음에 퇴직을 하거나 또는 사망한 경우에 나오는 게 바로 퇴직수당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37년, 군 경력 1년 플러스해서 38년을 근무를 했는데요. 퇴직수당이 약 한 8,300 정도 나왔습니다. 퇴직을 할 때요. 근데 그 퇴직수당을 다시 말해서 그동안에 뭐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느 정도 퇴직수당이 나왔는데 2분의 1을 감액받는다. 그러면은 굉장히 크죠. 그래서 파면 받으면 2분의 1이 감액이 되고 해임인 경우에는 4분의 1까지 감액을 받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은 참고자료인데요. 국가공무원법에는 이렇게 결격사유로 공무원이 임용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 징계로 파면 처분을 받는다. 그러면 파면을 받으면 5년에 지나지 아니하면 공무원으로 임용할 수 없다. 그 얘기입니다. 해임 처분을 받으면 3년을 지나지 않으면 공무원으로 임용될 수 없다. 그런 얘기고요. 징계의 종류는 여기 나와 있고요. 공무원 징계령에는 또 이렇게 나와 있죠. 중징계, 경징계 이렇게 나와 있고, 공무원 연금법에도 나와 있어요. 형벌 등에 따른 급여의 제한 이렇게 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퇴직급여, 퇴직금이죠. 연금, 그 다음에 퇴직수당의 일부를 줄여 지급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재직 중인 사유로 금고 이상의 형이 확정된 경우 또는 탄핵 또는 징계에 의해서 파면된 경우, 금품의 향응수수, 공금의 횡령, 유형으로 징계에 의해서 해임된 경우 이렇게 관련된 법 규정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무원 징계 중에서 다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파면과 해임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